어깨 넓이 정도 발은 11자 이렇게 벌려주고 어깨 넓이 정도 보폭해주고, 자, 몸을 일자로 딱 편안하게 세워준 상태에서 엉덩이 골반 살짝 밀고 그 다음에 무릎 살짝 구부리고 팔은 자연스럽게 내리는. 자, 이게 이제 기본적인 어드레스를 할 때 우리의 이제 자세인데, 이렇게 골프 어드레스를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데, 자, 이때 팔을 이렇게 살짝 합장을 시켜 주시고, 자, 이 상태로 백스윙을 하면서 이 상태로 만든 다음에 어떤 동작을 해주시냐면, 오른쪽 팔을, 오른쪽 손바닥과 팔을 그대로 옆으로 그대로 쭉 올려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대로 옆으로 수직으로 그대로, 자, 수직으로 그대로. 자, 이럴 때 이쪽이 많이 당기셔야 돼요. 여기가 안 당기고 이렇게 들면은 이건 잘못된 백스윙이거든요. 보통 많은 분들이 백스윙 할 때 이게 몸이 들려요, 위로. 자, 이러한 부분을 좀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인데, 자, 백스윙 할 때 오른팔을 그대로 옆으로 그대로 쭉 빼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뒤쪽으로, 등 뒤쪽으로 빠지면서 왼쪽 어깨는 약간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리고 이쪽에 당기면서 그대로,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, 자, 여기가 굉장히 당기셔야 돼요. 이때 하체 느낌은 돌리는 게 아니라 허벅지에 힘을 주셔서 버티셔야 돼요. 그래서 이 꼬임을 만들어 주시고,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올라갔던 대로 내려와서 땅 치고 왼손, 왼 팔이 그대로 반대로. 자, 이런 느낌이 돼야 돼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러한 느낌은 생각하지 않고 들고 들고. 자, 정상적인 느낌은 그대로 백스윙, 그 다음에 치고 그대로 백스윙. 자세 만들어주고 그대로 뒤로 쭉 스트레칭 치고 그 다음에 쭉 스트레칭. 자, 이러한 연습으로 상체의 느낌을 어느 정도 만들었다. 그러면 그대로 연습장에 오셔서 그대로 똑같이 그대로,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, 자, 최대한 이런 느낌을 살려서 공을 좀 쳐주신다면 올바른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. 집에서나 연습장에서 이러한 연습을 좀 충분히 해주신다면 좀 더 좋은 샷을 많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